자, 얘들아, 고난도 문제니까 어렵겠죠, 당연히. 어, 어려울 걸 각오를 하고 보세요. 우리 A반이잖아. 그지? 우리 A반의 자존심을 지켜야 되잖아. 우리가 이 문제를 담당합니다. 알겠어요? 봐봐. X에 대한 사 차 방정식이 있는데 그놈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뭐, 뭐야? 자, 실근의 개수를 에프에이라고 정의한다는 얘기죠. 맞아요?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. F 만약에 내가 일을 구하고 싶으면 A 값에 일을 넣으란 뜻이죠. 그치? 이 식에다가 A에다 다 일을 집어넣어가지고 사, 사 차 방정식이 나오겠죠. 그놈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만약에 두 개였다 치자. 그럼 내가 뭐라고 적어요? 에프 일은 이입니다 라고 적어주면 돼요. 됩니까? 요게 정의인데 선생님 아직 이해가 안 돼요. 좋아. 아직 이해가 안 된다 치고 내가 얘의 근이 뭔지부터 이제 먼저 확인합시다. 알겠습니까? 사 차 방정식을 근을 확인하려면 유일한 풀이법이 뭐라고? 뭐라고? 어, 삼 차 이상은 방정식을 풀 때 무조건 인수분해라고 했죠. 맞아요. 그래서 내가 개념 수업도 하나도 안 하고 바로 문제 풀었잖아. 가르칠 게 없어서. 나 이거 인수분해 할 줄 알면 되거든? 해봅시다. 일단은 좋아. 뭐 내가 얘를 large X로 치환을 해도 되는데 난 이런 거는 굳이 large X 치환조차 하지 않아요. 이대로 쓰는 게 별로 귀찮지가 않으니까. 자, 내가 굳이 한번 다시 써볼게요. 이 에이 플러스 일에 x제곱에 나 뭐 할 거냐면 x분해 할 거예요. 알겠습니까? x분해. 왜? 내가 얘를 내가 만약에 얘를 large x로 치환했으면 이게 large x 제곱에 얘가 large x인 거잖아. 이 차식으로 보고 그냥 x분해 할 거라고요. 우리 중학교 때 했던 방식의 인수분해. 다만 요놈이 지금 추가로 인수분해 되죠? 어떻게 인수분해 됩니까? A 네. 마이너스 이 곱하기 A 플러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되죠? 아, 빨리 좀 맞다고 해줘. 불안해서 그래. 아, 맞아요? 음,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A 마이너스 이랑 A 플러스 삼을 이렇게 적어놓고 여기다 일, 이를 적어놓고 이렇게 곱할 거잖아. 곱하면 예쁘게 얘가 등장을 하지요, 지금. 그지? 다만 어떤 문제가 있어요? 이 부호가 문제가 있죠. 그럼 얘가 여기다가 둘 다 마이너스를 붙이면 될 거잖아. 됩니까? 돼요. 어, 좋아요. 그럼 내가 식이 이렇게 바뀌었어. x제곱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에 괄호 크게 묶고요. 이렇게 또 x제곱에 마이너스 이에 a 플러스 삼을 이렇게 괄호를 크게 묶었습니다. 얘는 영이다. 이렇게 식이 등장을 했죠. 됩니까? 요게 얘를 인수분해한 결과값이다 라는 거예요. 그럼 내가 얘를 쳐다보면서 근이 지금 몇 개가 서로 다른 실근이 몇 개인지를 확인하면 되는 거죠. 그럼 내가 물어볼게. x제곱에 마이너스 사가 있고 x제곱에 마이너스 일이 있어. 이거 근 몇 개야, 실근?
네 개죠. 왜? 여기서 근이 풀마 이가 나오고 여기서 근이 풀마 일이 나오잖아.
네.
그지? 근데 내가 얘를 플러스로 바꾸는 순간 근이 몇 개로 줄어요? 실근이 두 개로 줄죠. 왜 그래요? 여기서 근이 풀마 일이 나오지만 얘가 영이 될 수가 없죠. x가 실수인데, 야, 실수 제곱해서 이게 양수일 텐데 영 아니면 양수인데 영이 될 수가 없죠. 물론 요놈의 근은 풀마 이 아이라고 적을 수는 있긴 하지. 왜? 얘를 제곱하면은 마사가 나오니까 얘 영을 만들 수 있죠. 얘는 허근이잖아. 맞아? 그럼 내가 이런 걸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. 내가 이 값이 마이너스 값이 나오면 얘가 실근 두 개를 만들어내네. 그쵸? 얘가 이 값이 만약에 양수 값이 되면 여기서 허근만 두 개가 만들어지네. 또는 얘가 만약에 영이라면 얘는 그냥 중근 영을 가지겠죠. 맞아요? 그럼 실근을 딱 하나만 만들게 되네. 그런 거 알 수가 있죠? 음, 해봅시다. 자, 그럼 대봐. 내가 이제 하나씩 하면 돼요, 그냥. 지금 문제에서 가장 먼저 물은 게 에프 마이너스 오거든? 내가 얘부터 구해볼게요. 야, 그럼 에프 마이너스 오는 A에다가 뭐 넣으란 얘기예요? 마오 넣으란 얘기죠? A에다 마오를 넣어봤더니 얘 식이 어떻게 바뀌어? 아이씨, 헷갈려. 플러스 칠 엑스제곱에 플러스 이딴 식이 등장하지.
네.
이거 실근 몇 개니? 전혀 없죠? 다 허근이죠?
네.
그럼 내가 얘를 뭐라고 적으면 돼요? 영이다 라고 적으면 돼요. 됩니까? 돼요? 내가 그런 방식으로, 같은 방식으로 얘들을 다 구해줄 거예요. 그럼 자, 좋아. 맨 끝에 있는, 맨 끝에 있는 에프 육만 한번 해볼게. 나머지는 되게 빠르게 할 거예요. 에프 육만 한번 다시 넣어보면 A 값에다 또 육을 넣으면은 이 식이 뭐가 됩니까? 여기다 육 넣으면은
마이너스.
마 사. 그리고 여기다 육 넣으면 마 구. 이거 눈으로만 봐도 벌써 실근 네 개가 막 보이죠?
네.
풀마 이, 풀마 삼. 따라서 얘가 얼마다? 사다. 다음 사 넣어봐. 사 넣어보면 여기 마이 되고요. 여기 사 넣으면 마 칠 되죠?
네.
맞아요? 얘 역시 네 개예요. 선생님! 얘는 근이 뭐예요? 루트가 등장하긴 합니다. 그쵸? 여기서 두 개의 근이 뭐가 나와요? 풀마 루트 이. 여기서 풀마 루트 칠. 이런 근이 나오죠. 루트는 허수니? 그거 실수예요. 무리수일 뿐. 유리수, 무리수 둘 다 실수죠? 어, 얘도 네 개. 이를 한번 넣어봤더니 이를 넣으면 이 식이 앞에 놈이 그냥 x제곱이 되고요. 얘는 이 넣으면 x제곱 마이너스 오 이런 식이 돼요. 이거 근 몇 개예요? 어, 여기서 근이 영이라는 근이 중근이 발생하죠. 그리고 여기에 풀마 루트 오라는 두 개의 실근이 등장하죠. 세 개라고요. 얘는 삼이구나. 이런 방식으로 쫙 적어 나가면 됩니다. 알겠죠? 마저 좀 해볼까? 씨, 얼마 안 남았는데. 마일 넣으면은 x제곱에 플러스 삼.
여기다 마일 넣으면은 x제곱에 마이너스 이. 얘는 여기서 실근이 발생하지 않죠. 허근이니까. 얘는 실근 두 개니까 얘는 이구나. 그럼 마삼 넣으면은 마삼 넣으면은 얘 플러스 오 되고요. 여기 마삼 넣으면은 아 이렇게 되네. 그쵸? 얘는 실근의 개수 몇 개?
하나.
어, 하나밖에 없죠? 영 하나밖에 없잖아. 따라서 일인 거예요. 다 더해봐. 정답 얼마 남을까?
십사.
십사가 정답이에요. 정답 십사. 어려울 거 없죠? 자, 이 문제 어려웠다면은 분명히 일단은 이걸 인수분해할 생각을 잘 못했거나 인수분해를 성공했더라도 이 f에 대한 정의가 잘 떠오르지 않았을 거예요. f가 뭐 무슨 소리야? 이해를 잘 못한 경우가 있거든. 이런 문제가 나오면 그냥 첫 번째 놈부터 그냥 구해보세요. 에프 마이너스 오가 뭘 말하는지. 저게 영이라는 걸 알고 나면 나머지는 어렵지 않게 풀어낼 수가 있을 겁니다. 알겠죠? 오케이.